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관광버스 승기사 찾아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나주에서 여수 갑니다. 당일이고요. 오늘은 저기다 내려주고 행사장에 내려주고 아마 밥까지 먹고 온다네. 그래서 저도 어디 가서 민생고를 해결할랍니다. 어디 변두리라 뭐 식당도 없는 것 같네. 아구찜 여기는 아직 문을 안 열었고 없네. 저 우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섯 시 이렇게 돈 번다고 없었죠, 없죠. 근처에가 식당이 없어가지고 여기 편의점에서 라면 하나 하고 땅콩 샌드 하나 샀습니다. 이걸 끓여가지고 물을, 네. 저는 라면을 좋아하니까 좋아요. 웬만한 식당보다 라면이 훨씬 나아. 일반 쓰레기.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삼양라면. 자, 차로 가겠습니다. 여수 앞바다 보이. 여수가 그 고기가 제일 많이 잡힌 데가 여수라고 많이, 우리나라에서 제일로 많이 잡힌 데가. 케이블카를 탈 것이냐 유람선을 탈 것이냐 하다가 손님들이 둘 중에 하나 고르라니까 유람선을 타신답니다. 어, 사실 그래요. 유람선은 그래도 안에 가면 왔다 갔다도 하고 또 어, 거기서 또 니나노 디스코도 한번 치고 어, 이 사람 저 사람 모르는 사람끼리도 막 치고 막 그렇습니다. 근데 케이블카는 그냥 우두커니 둘이 마주보고 좋다 좋다 하고 그냥 끝나거든요. 여수 돌산대교라. 여수 가서 돈 자랑하지 마라고 그러는데 저녁에 식칼 갖고 들어간답니다.
일상 해결.
음, 저거 저거 저거. 음, 이사부 크루즈. 네?
또 있고 막 그러고.
왜 안 타려고?
세 시 이십 분쯤 도착한다고.
제가 그때까지 그러면 여기 올게요.
예, 예.
잘 다녀오세요.
네네.
네, 신선만 주시고 입장하실게요.
그 중에, 그 중에 또 만 원 날라가 보네. <laughs> 참나. 자, 여러분께서는 이제 이사부 크루즈 타고 계십니다. 요새 좀 비수기라 손님이 많진 않네. 근데 일반 손님들이 많이 오네. 아따, 자, 돌산대교. 안녕하세요. 고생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니나노 무대 시원하게 좋습니다. 예, 고생하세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안주가 다 준비되어 있고요. 오징어 땅콩. 자, 미남 크루즈도 있고 거든요. 관광버스 승기사. 어, 이거요. 어저께, 그저께인가? 이거 그저께 운행할 때 찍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한 달.
대감하셔, 대감하셔.
어, 돈은, 돈은 별로 안 돼. 한 달에 삼십만 원.
육십구 명이네.
어, 그것이 이번에 본 사람이 이천이백 명.
이천이백
어우, 많이 보네.
음, 내가 구독자가 삼천팔백육십 명.
어우야, 맞네. 조금씩 한 달에 삼십만 원 나오네.
네. <laughs> 재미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나가가 이제 광고까지 나가면은 돈 많이 벌어요.
재미로도 광고도 했어요, 몇 번.
몇 번 했어요.
근데 여기 갖고 수입된 게 아니라 손님들이, 예, 이왕이면 유튜버 찍어준 기사한테 가자. 자기 얼굴 나오게. 그런 촌 사람도 있어. 이게, 이게 영업 목적도 돼요. 같은 값이면 그 사진 찍어주고 자기 얼굴 나오고는 좋지.
그, 선생님 어디서 오셨어요?
나주.
나주. 저는 나주에서 오셨네요.
예, 고생하세요.
예.
여수를 뒤로 하고 나주로 갑니다. 아따.
차가 오래되면 여기 못 올라가더라고.
음, 여기는 올라, 못 올라갈 차 없어. 일 단 넣어야 돼. 이게 밑에서부터 일 단 넣어야 돼. 저기서 이 단 넣고 올라오다가 중간에 서불면 바꿔야 돼. 요새는 헌차나 새차나 마력수가 뭐 사백삼십 마력이고 그러니까 뭐 올라가고 내려, 못 올라가고 그거 없어. 나 옛날에요, 옛날 나 관광차 처음 할 때게 이백이십 마력. 그러니까 지금 옛날에 비하면 배가 더, 더 많지. 그리고 옛날에는 또 차도 무거웠어. 차도 무겁고 그런 갖고도 전국을 아주 싸돌아 당했는데 지금은 차가 힘이 남아 그러 남아.
중간에 중간에 로타리 한번 찾아야
제이 돌산 연륙교 통과하고 있습니다. 케이블카도 왔다 갔다 하네.
아니 참.
소나기가 오네. 여기는 보성 휴게소. 차 한 바퀴 돌았습니다. 차 한 바퀴 돌면 졸음도 적고 좋아요. 이렇게 또 헤어진 게 또 서운하네. 또 연락 올게. 응. 들어가시죠.
쓰레기를 쓰레기가 몇 개가 있는데.
응. 네, 됐어요. 그냥 내가 할게요. 예, 예. 이렇게 간단하니 나주서 여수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